이야, 원베일리 드라이브. 저 앞에 래미안 원베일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진짜 어, 이 주면은 이제 입주를 하게 되겠네요. 팔월 삼십일일부터 입주인데, 어, 이제 십사일이니까 뭐 거의 이 주뿐이 안 남았어요. 세월이 어, 빠른 것 같기도 하고 빠르지 않은 것 같기도 합니다. 저놈의 재건축을 제가 관심 가진 지가 벌써 십사 년이나 됐는데, 십사 년이 그냥 아무 그냥 생각도 없이 그냥 휙 지나간 것 같기도 하고, 그동안 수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코로나 사건부터 시작해서 진짜 진짜 어, 겪어보지 못한 많은 일들을 겪어봤습니다. 야, 어, 여기서부터 차가 조금 막히네요. 저 앞에 원베일리 보이시죠? 저기 저기 보이십니까? 저기 원베일리. 음, 이제 반포대교를 지나가고 있네요. 이야, 고민되네요. 세빛섬으로 갈까? 이야, 이제 진짜 원베일리, 원베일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세빛섬으로 들어가야겠죠? 예, 세빛섬으로 가겠습니다. 와, 세빛섬에 사람 너무 많네요. 일요일이니까. 이야, 원베일리 보이고 있어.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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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렸다. 야, 세빛섬에 사람이 너무 많네요. 차가 그냥 난리가 났어요, 차가. 아, 왜 여긴 자율주행이 안 돼? 세빛섬, 세빛섬, 세빛섬. 여기도 원베일리가 잘, 아이고, 잘 안 보인다. 아이고. 어? 저 위에 보이네. 이야, 잠깐, 원베일리 또 보러 가야지. 원베일리 보러 갑시다. 원베일리, 원베일리. 요 잠수교 요 밑에 여기 통과하면 이제 원베일리 보이잖아요. 원베일리 보러 갑시다. 아이, 오, 이야, 통과! 통과하면은 원베일리가 보입니다. 원베일리. 아싸, 반포 원베일리. 어, 어우, 원베일리. 아, 지금 여기 도로 상태가 좀 잘 안 보이네요. 원베일리, 원베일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원베일리. 야, 상가 보세요. 상가 열심히 공사하고 있군요. 좋습니다. 이야, 멋지다. 이제 다리까지 올라왔네. 팔월 삼십일일 입주 환영합니다. 환영? 감사합니다. 환영. 새로 오시는 분들 환영합니다. 안녕히 계세요.